비린내 나는 손을 뒤로하고 아이에게 젖을 물린 어머니. 한쪽 팔과 다리로 버스 정류장을 뛰어다니며 신문을 파는 청년. 한국 다큐멘터리 사진의 대가 최민식 작가가 향년 팔십오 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최 작가는 천구백이십팔 년 황해도 연백군에서 가난한 소작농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. 자동차 기능공으로 일하다 미술 공부를 위해 일본으로 밀항했고 독학으로 사진을 익혔습니다. 천구백육십칠 년 영국 사진연감에 스타 작가로 선정되면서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미국, 영국, 독일 등 이십여 개국의 사진전에서 입상했습니다. 오십오 년 동안 그의 렌즈가 향한 곳은 오로지 인간이었습니다. 자갈치 아지매, 판자촌 주민 등 서민의 얼굴을 이십만 장이 넘게 필름에 담았습니다.
한국의 역사요 혹은 뭐 좀 더 나아가서 인류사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사료가 되고.
최 작가는 생전에 필름과 작품 등 십삼만 점을 국가기록원에 기증했고 나머지 유품 칠만 점도 기록물로 보관될 예정입니다. 온몸으로 휴머니즘을 실천한 고인은 사랑하는 이들의 배웅 속에 돌아올 수 없는 출사의 길을 떠났습니다. 부산일보 이대진입니다.